사랑하는 나의 남자친구 박봉구 씨, 간밤에 잘 지냈어?
어딜 보고 인사하는 거예요?
내 장기들
아, 에? 아니 이게 왜 수경 씨 거예요?
사채 쓰고 나한테 맡겼잖아.
아 뭐예요? 아, 무섭게 왜 그래요?
무엇이 무서워. 내 장기도 봉구 씨한테 하나 줬는디.
에? 무슨 장기를 줬는데요?
내 심장. <laughs>
아, 왜 저래? 아우, 오늘 무슨 데이트 할 거예요?
아이, 오늘 그냥 밥이나 먹읍시다. 간단하게.
뭐 먹을 건데요?
아무거나.
뭐 피자?
너무 헤비해.
그럼 샐러드 먹어요?
아침에 먹었어.
뭐 먹을 건데요?
아무거나.
아 진짜! 아 그 순댓국 먹고 싶죠?
콜.
아 국밥 좀 그만 먹어요!
가만 있어봐요.
지겨워!
내가 맛집을 알고 있은게. 예. 여보세요. 예, 서장님, 나 이수경이요. 10분 뒤에 2명 갑니다.
그거 어디다 전화한 거예요?
마포경찰서.
아, 씨. 아, 거기다 왜 전화해요? 아, 진짜 너무 창피해.
창피해.
예.
봉구씨 위치로.
아, 씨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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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 창피하지 마요. 내 남자. 내가 지켜야지. <laughs>